네, 저희 라이카 지오시스템스는 스위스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전 세계 이십삼 개국의 지사와 백이십여 개국 이상의 협력업체를 갖추고 있으며 총 이천칠백 명 이상의 직원들로 구성된 세계적인 측량 시스템 제조회사입니다. 네, 이백여 년 동안 측량 및 공간 정보에 대한 축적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지피에스, 네트워크 시스템, total station, 항공 레이저 스캐너, 지상 레이저 스캐너, 거리 측량기, 항공 카메라, 건설용 레이저, 건설용 중장비 제어 시스템 등의 첨단 측량 및 계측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많은 고객분들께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솔루션은 건설 중장비 제어 솔루션의 하나인 굴삭기 솔루션입니다. 굴삭기 레벨 시스템 또는 굴삭기 가이던스로 불리우는 솔루션으로 굴삭기 운전석에 장착된 고해상도 그래픽 화면으로 실시간 굴착 깊이, 구배 정보, 버킷 정보 등이 표시되어 처음 기준점만 확보하면 연속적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를 사용하면 별도의 측량 대기 시간이 불필요하여 생산성 향상, 굴착 품질 향상, 측량 인원 최소화, 토공 재료비의 절감, 안 보이는 지역에서의 작업 등 투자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생산성 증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굴착 정밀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 영 센티미터로 과굴착 및 과성토를 피할 수 있어 계획된 구배를 쉽고 정밀하게 시공 가능합니다. 따라서 장비의 연료비 절감에 따라 경제성 또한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별도의 지피에스가 장착되는 쓰리디 솔루션을 사용하면 현장 시공 도면을 유에스비 또는 웹 기반으로 전달받아 별도의 기준점 및 측설 없이 운전자 혼자서 바로 시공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저희 라이카 지오시스템즈는 아이티 건설 분야에 대한 완벽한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이콘 즉 Intelligent Construction으로 해당 솔루션은 아이컨트롤, 아이컨스트럭트, 아이커넥트, 아이컨설턴트로 나뉘며 건설 현장에서 하나의 사용자 화면으로 사무실, 측량기사, 검수자, 중장비 운전자들이 웹 기반으로 모든 현장 관련 데이터를 공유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장비 제어 솔루션의 아이컨트롤은 모든 건설 중장비를 지원하며 브랜드 및 기종에 상관없이 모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커넥트의 경우 웹 기반으로 현장 도면 전송 및 장비 운영 분석, 물량 및 생산성 분석까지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한국의 경우 약 팔 년 전에 업계 최초로 해당되는 솔루션을 접목하게 되어 현재 라이카 지오시스템즈 코리아의 솔루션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하고 있으며 현재 한국 현장의 특성상 굴삭기하고 도저 요 두 군데에 집중적으로 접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저희 라이카 지오시스템스는 지금 말씀드린 굴삭기 솔루션뿐만 아니라 굴삭기, 도저, 모터그레이더, 롤러, 휠로더, paver 등 모든 건설 중장비를 자동으로 제어하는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한국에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습니다.